네. <laughs> 안녕하세요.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아유, 책주다의 모닝다육이라고 할 뻔했어요. 근데 책주다의 모닝다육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그, 제 집에서 나오는 길에 주차장으로 오는 길에 그 나무를 보고서 어, 이거 소송록 같이 생겼다. <laughs> 혼자 그러면서 아유, 자나깨나 다육이 생각뿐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죠. 꼭, 꼭 거기 보면은 소송록하고 정말 닮았어요. 네, 오늘은 이 아가씨, 아가씨 잘 뽑아가지고 확인을 했죠. 그렇게 한 가지 목대만 무름이 온 것 같아서 그 아이만 병균이 온 것 같아서 걔만 빼줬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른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렇게 또 음, 모양을 잡아서 심어줬는데요. 어떤지 모르겠어요. 평가 좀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이 한쪽에 있는 아이들이 품은 아이가 요 앞에 네 개 쪼르륵이거든요. 얘네들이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얘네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줬고, 나머지 각각 떨어진 아이들은 저런 식으로 뺑 둘러서 가운데 목대 올라오는 아이만 이렇게 보이, 유독, 음, 가운데 목대 올라온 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어떠세요? 화분 선택도 잘한 것 같나요? 네, 아가씨 잘 살려줬죠? 네, 그럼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있던 자리로, 네, 치료하기 전에 있던 자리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이 아이가 있던 자리가 여기거든요. 잠시만요. 병이, 병이 호리병이라 이렇게 놓고 한 손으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다 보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옮겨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놨어요. 자, 이제 제자리를 잡았죠. 네, 이 아이 이제, 어, 무름병 없이 잘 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가씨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어, 화분에 옮기는 영상 시작으로 오늘 책주다 모닝다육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 노블레드 색깔이 정말 빨갛고 예쁘네요. 노블레드. 이 아이도 처음보다는 많이 빨개진 것 같아요. 어, 다육이는 이렇게 묵을수록 색이 진해지기 때문에 처음에 이 초보 때 다 좋은 아이들, 내 거는 왜 물이 안 들지 하시지만 한 해 두 해 키우다 보면은 그 아이가 이렇게 역할을 한답니다. 노블레드 보세요. 색깔 정말 예쁘죠? 이 아이. 네, 아유, 진짜 너무 예쁩니다.
노블레드. 이거 보세요. 그쵸? 소송록. <laughs> 소송록하고 아까 제가 제일 첫 장면 화면에 보여드렸던 아이하고 비슷하죠? 제가 큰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가 소송록인데 느낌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네, 소송록이 이렇게 노랗게 꽃을 하나 피우고 있습니다. 소송록 꽃은 저 처음 보거든요. 네, 소송록이었습니다. 네, 이 키메라 금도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했는데 제법 많이 컸네요. 이 아이가 키메라 금입니다. 저렇게 영상 담으면서 또 옆에 아이들 하엽진 애들은 또 떼어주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백금사왕 철화인데요. 백금사왕 철화. 지금 이 아이가 분갈이 하고 나서 몸살을 하는지 조금 꺼제제하네요. 이런 잎장들은 정리를 해주고, 예전에는 이 아이가 뿌리에 물을 흡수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키울 때요, 막 여기에 수염이 엄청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때는 초보일 때 잘 몰라가지고 왜 그럴까 고민만 했었는데 그게 밑에 뿌리에서 이 물을 흡수하지 못해서 그런 증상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분갈이를 해주면서 그렇게 키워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백금사왕 철화예요. 백금사왕 철화. 얘는 어, 느낌이 제가 바짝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솜털, 솜털 모양이에요. 솜털 모양으로 솜털처럼 느낌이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 하나하나가 특이하죠. 얘가 백금사왕 철화입니다. 네, 러블리 로즈도 하엽진 거 좀 떼어주고요. 러블리 로즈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얼굴이 막 한 가지에서 한 목대에서 두 개씩 막 나오고 있고, 이렇게 오전에 와서 이 아이 저 아이 하엽 떼어주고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은 시간이 금방 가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우리 사장님이 <laughs> 출근 안 해! 이러세요. 그러면은 또 시간을 보면은 얼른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laughs> 자, 이 아이는 제가 그 잇꽂이밭에 갖다 놓는다고 하고서는, 자, 이렇게 뿌리가 지 맘대로 여기 앉아가지고 어디서 떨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앉아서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어요. 그럼 이 안에 이게 또 하나가 다육이가 되는 거죠. 예쁜 다육이가. 네. 그리고 우리 요 아이는 로치입니다. 로치. 로치인데요. 얘도 진짜 죽을 똥 살똥 되게 힘겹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겨우겨우 살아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어, 화상도 입고 냉해도 입고. 아, 또 하나 있어요. 얘 말고 산전수전 겪은 아이가 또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부터 베란다에서부터 이렇게 커왔던 아이인데요. 바로 이 라울, 얘가 이 조그만 아이, 이 아이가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아이예요. 어, 베란다에다 그대로 그냥 베란다 걸이대에다가, 그때는 걸이대에 내놔도 어, 관리실에서 크게 제재가 없을 때였는데 한번 태풍이 오고 나서부터는 그렇게 심하게 제재를 하더라고요. 어, 걸이대 내놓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때까지 얘는 밖에서 살았던 앤데요. 여름도 그냥 나고 겨울도 또 그냥 나고 냉해가 왔었거든요. 얘도 살짝 얼어서, 얼어서 젤리처럼 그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살아나요. 그러니까 냉해로 겨울에 얼었다고 다육이 버리시지 말고, 그 아이도 그렇다고 또 금방 따뜻한 곳에 옮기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신압으로 어, 이렇게 이 아이들이 온도에 맞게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겨울에 얼었을 때 바로 뜨거운 곳으로 옮기면 너 그냥 죽어라 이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자, 이, 그래서 이 아이 꿋꿋하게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아주 건강하게요. 음, 더 이상 통통해지질 않네요. 뭐가 문제인지. 꽃대 잔뜩 올리길래 꽃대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줬고 통통해지질 않네요. 그리고 칸테도 보니까 얘가 잎장이 넓죽넓죽한 어, 뾰족뾰족한 아이였는데 어, 점점 이렇게 모양이 변하고 있는 것 같네요. 본연의 칸테가 아닌 듯. 네. 요 아이들, 어, 이 아이들도 좀 뭔가를 조치를 해줘야 되려나? 잘 안 크는 것 같네요. 음. 자, 그리고 요 홍포도도 되게 오래된 아이인데 이 아이도 한번 어, 깍지가 와서 깍지약을 쳐주고 지금 이 아이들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얘도 지금 적심을 한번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음, 타겟이 됐습니다, 저한테. <laughs> 그리고 제가 구 밀리미터 보여드렸죠? 이게 숲속의 요정이라는 그 이름도 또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구 밀리미터. 이렇게 구 밀리미터 하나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예쁘게 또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엘샤. 엘샤 보여드릴게요. 엘샤. 엘샤도 이렇게 많이 꼬들꼬들해졌어요. 지난번에는 이상한 색깔도 막 있고 <laughs> 어, 네가 엘샤 맞냐 이렇게 말했었는데 이제야 제대로 엘샤의 모습을 갖추는 것 같네요. 점점. 엘샤도 너무 예쁘죠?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얘가 엘샤입니다. 엘샤. 너무 예쁜 엘샤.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이제 제법 자리를 잡아가지고요. 요 물이 어떻게 이렇게 되나 모르겠어요. 엘샤.
네. 그리고 이 아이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핑클루비죠. 핑클루비. 핑클루비도 목대도 건강하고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핑클루비. 색깔 한번 보세요. 핑클루비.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좀 어떻게 이렇게 해볼쭉한 모습이 싫어서 또 갖다가 같이 합식을 해볼까? 이것도 또 계획 중에 하나로 넣어야겠습니다. 핑클루비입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고 있는 아이가 이 애성이죠. 애성. 요 지금 뿔긋뿔긋한 부분이 훨씬 많아질 거예요. 전체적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뻐지는 애성인데 이, 이 모습만 가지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예뻐지거든요. 빨갛빨갛하게. 이 아이도 지금 농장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아이도 데려다가 잘 키워보시면 아마 기쁨을 줄 겁니다. 애성이에요. 아이고, 이 타이타놉시스는 제가 붓으로 수정 좀 하려고 하는데 저랑 시간 타임이 안 맞나 봐요. 지금 꽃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벌리고 있는 시간에 제가 보질 못하겠네요. 어쩌나 수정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또 기회가 돼야 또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쪼르륵 하나 둘 셋 네 개, 쪼르륵 네 개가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 잎꽂이 해놨던 아이들, 그 아이들 중에 어, 많이 큰 아이들을 이렇게 따로 뿌리 내리도록 밭에 심었습니다. 너무 잘 컸죠? 저도 놀라고 있어요. 이렇게 성장을 해서 제가 잎꽂이로 이 귀한 아이를 <laughs> 살리고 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고 흥미롭고 아주 흥분되는 일이 아닐 수 없어요. <laughs> 치와와 엔시스, 자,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 커팅했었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그 위에 커팅한 아이고요. 그리고 보이시나? 요 아이가 네, 커팅한 아랫부분 아이 이렇게 다시 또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잎꽂이들, 네, 여기 있는 아이들이 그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의 잎꽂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많이 큰 애들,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많이 커서 제가 따로 심어놨고요. 요런 아이들도 이제 따로 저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 성공해서 지금 이 아이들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요. 네, 이미 예약도 받았어요. <laughs> 어, 이미 예약 받아서 요것도 지금 제가 그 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것도 판매를 하려고 찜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답니다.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하지만 바로 드릴 순 없어요. 어느 정도 자리 잡아서 뿌리 내리고 건강해지면 그때 드리기로 했답니다. 자, 오늘 책주다 아침 모닝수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모두 다 기분 좋게 시작하시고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주다였습니다.
네, 다음 아이 바로 시작해 볼게요.